아니, 내일 새벽에 가시지 않으세요? 내일 어떻게 차로 가세요? 어떻게 기차로 가세요? 아, 차 빌리셨어요? 아, 서방님네랑 같이 가는 거예요? 아, 그러시구나. 아, 네. 그러니까 내일 또 새벽부터 가실 것 같아가지고. 네, 어머니한테 전화했더니 안 받으시길래 주무시나 했죠. 네. 아, 그러셨구나. <laughs> 네. 오늘, 네, 저녁도 먹고, 오늘 서준이는 예방접종 2차로 갔다 왔는데요. 아니요. 오늘 그래서 감탄했어요. 엄청 울었고, 네, 한 20분 울어가지고, 저도 오늘 가면서 진짜 걱정했거든요. 오늘 보건소 딱 갔는데 계속 자고 있었어요. 근데 자기 전에, 그러니까 막, 자기 전에 옷 갈아입기 전에 막 배를 든든하게 먹였어요. 그런 다음에 딱 자더라고요. 근데 이제 딱 주사를 맞는 순간, 우왕 하면서 얼굴 오만 가지